안녕하세요. 어, 수업 시- 그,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죠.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어, 유체의 점성에 대해서 그 점성에 대한 예제 문제들 쭉 풀어봤어요. 오늘은 이제 어, 점성은 이제 끝나고 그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죠. 다음 섹션이 표면장력 그리고 모세관 현상이죠. 섹션 이 점 팔 표면장력 그리고 이제 모세관 현상 요로 들어가도록 하죠. 표면장력이라는 건 뭐냐? 아, 표면장력은 유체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유체가 아, 이런 그 용기에 담겨 있다 이렇게 봐요. 이게 담겨 있으면은 유체 입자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입자와 입자들 사이에는 어떤 그 내부적인 힘이 존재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임의 상태에서 본다면은 이 입자는 다른 입자들과 힘의 평형 상태에 있기 때문에 안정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서는 이제 입자들 사이에 이런 힘의 평형 상태, 어, 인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입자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이 표면에 있는 입자들, 이 표면에 있는 그 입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 이것은 내부에 있는 자기 입자들과는 인력을 가지고 있지만은 여기 밖에 있는 기체, 이것과는 어, 인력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이렇게 뭉치려는 자기 입자들끼리 가지는 그런 힘, 이런 게 존재하죠. 그래서 이런 힘을 우리 뭐라고 하냐면 표면에 작용한다 해서 표면장력이라고 그래요. 표면장력이고 이 표면장력에 의해서 이 물방울이 둥글게 만들어진다든지, 이 물방울이 구형으로 만들어지죠. 이렇게 돼요. 어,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긴 물방울이나 이런 것들이 예, 뭐 별 모양으로 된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멋있을 텐데 그게 아니라 물방울이 전부 구형으로 돼요. 이슬도 그래요. 이슬 같은 거 보면 전부 다 구형입니다. 그거 왜 그러냐? 자기들끼리 모이려는 그런 표면의 힘, 자기 입자끼리 모이려는 표면의 힘, 이것 때문에 어, 그런 둥근 그런 모양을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표면 장력을 이용하는 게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우리 책의 그림처럼 이런 경우 한번 보세요.
어, 여러분들 이제 물방개라고 알죠? 물 위에서 그 건너다니면서 사는 곤충이에요. 그래서 이 곤충 보면은 곤충이 물 위에서 건너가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이런, 어, 곤충이 건너가냐? 바로 물은 물끼리 모이려는 그런 자기들의 표면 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표면 장력이 이 물방개의 몸 무게보다 더 크게 되면은 이 물방개 가라앉지 않겠죠. 그대로 물 위에 떠 있어요. 그래서 이 표면 장력을 이용하는 이런 그 곤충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표면 장력이라는 건 어떻게 정의되냐? 표면 장력은 온도, 그리고 압력, 이것이 일정할 때, 일정할 때 단위 면적당의 깁스 자유에너지 그랬습니다. 그래서 표면 장력 시그마는, 시그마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라운드 A, 라운드 G, 그리고 온도 T, P가 일정할 때 그 자유에너지다. 그래서 G는 깁스의 자유에너지입니다. 그래서 깁스의 자유에너지, 그것은 단위 면적당 자유에너지다. 그럼 왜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그러냐? 표면 장력은 온도와 압력에 따라서 달라요. 우리 책의 그림에 보면은 온도와 그 압력에 따라서 표면 장력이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온도가 상승하면은 표면 장력 감소하겠죠. 표면 장력 감소해요. 그래서 표면 장력이라는 것은 온도와 압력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표면 장력은 시그마로 표현하겠어요. 이게 표면 장력이에요. 시그마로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 표면 장력의 단위는 어떻게 될까? 단위 한번 생각해 보죠. 이 G는 깁스의 자유에너지라고 그랬어요. 어, 자유에너지. 그러면 에너지라는 건 이건 뭐도 같아요? 일하고 마찬가지죠. 일하고 마찬가지인데 일이라는 건 이건 어, 뉴턴 메타예요. 그래서 일은 줄이고 우리가 줄로 표현했어요. 이 줄은 뉴턴 메타. 이걸 줄이라고 얘기하죠. 자, 그러면 어, 시그마의 단위를 한번 찾아보면은 시그마의 단위는 깁스의 에너, 자유 에너지라고 했으니까 에너지는 뉴턴 메타. 그리고 단위 면적이니까 A는 면적이에요. 면적이니까 메타 제곱. 이렇게 해주면은 메타 per 뉴턴. 즉 단위 길이당 작용하는 힘이죠. 단위 길이당 작용하는 힘. 바로 이게 표면 장력이에요. 그래서 표면 장력은 단위 길이당 작용하는 힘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여기 어, 바람 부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그 봉투 또는 주머니를 가지고 어, 바람이 부르는데 이렇게 이제 어, 벌려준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 바람 부는데 이 봉투가 이와 같이 팽팽하게 펴지기 위해서는 요 둘레를 꽉 잡고 있어야 됩니다. 둘레를 꽉 잡고 있다는 얘기는 이 둘레에서 요 펴지는 걸 이렇게 서포트하고 있는 거죠. 그런 이런 힘들이 작용하죠. 쭉 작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각각 지금 요 점의 이 반경을 우리가 R이라고 한다면은 요것을 잡고 있는 힘은 얼마냐? 반경 전체의 둘레 위에서 잡고 있을 테니까 이 봉투를 잡고 있는 힘 F는 이 파이 R에다가 요 단위 길이당의 힘, 그때 이게 이제 시그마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게 바로 표면 장력이에요. 그래서 이 파이 R 시그마 하면은 이 전체 둘레를 잡고 있는, 잡아주는 그런 지지하는 힘이 되겠죠. 바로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표면 장력이다. 이와 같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표면 장력을 우리가 이용하는 게 아까 그 물방울 같은 걸 얘기했죠. 그래서 물방울이랄지 비누방울. 자, 이런 거 표면 장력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그랬죠. 자, 그러면 먼저 물방울부터 한번 생각해 보죠. 물방울의 표면 장력, 어, 그 힘 어떻게 구할 건가? 물방울이요. 자, 물방울을 이렇게 둥글게 돼 있어요. 음, 이거 하지 말고 어, 책에서 그림을 가져다 쓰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책에서 그림을 가져다 쓰겠습니다. 자, 물방울 이와 같이 돼 있어요. 물방울은 이렇게 둥글게 돼 있고, 둥글게 있고, 내부는 물이고 밖에는 공기입니다. 그러면 이 물방울에 어, 이 단면적을 쭉 봤을 적에 요 표면을 유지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게 표면이에요. 바로 공기하고 물하고 접하는 표면. 표면 장력이라는 것은 액체와 기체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힘입니다. 액체와 기체 사이에서. 따라서 공기와 물이 그 표면을 이루면서 이 물의 표면에 의해서 작용하는 힘이 표면 장력이에요. 그러면 이 표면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힘이 작용하냐? 그걸 한번 생각해 보자. 이 표면을 움츠리려는 그런 힘하고 또 밖으로 팽창하려는 힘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안에서 밖으로 팽창하려는 압력, 그걸 P라고, 초과 압력이라고 생각하자. 이 물, 어, 방울 안에서 밖으로 작용하는 이 압력, 이걸 P를 우리가 초과 압력 이렇게 얘기하죠. 밖의 압력보다도 더 어, 얼마만큼 압력이 높냐? 이 외부의 압력보다 어, 더 높은 압력이 되겠죠. 그래서 이만큼의 압력이 있어, 있으니까 그 압력에 의해서 물방울이 커지겠죠. 압력이 크면 물방울은 더 커질 것이고. 그래서 이 초과 압력이 가지는 물방울에 가지는 힘, 이것과 그 다음에 이 물방울 표면의 표면 장력, 이것을 가지는 힘이 두 개가 같은 시점에서 같은 점에서 물방울의 크기가 결정된다고 봐요. 그러면 초과 압력이 가지는 힘은, 압력은 요 단면적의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죠. 그래서 이 물방울의 반지름을 R이라면은 물방울의 면적은 파이 알 제곱이에요. 파이 알 제곱이고 그것이 압력 P가 작용하니까 그때 작용하는 힘은 파이 알 제곱 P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럼 표면 장력은 어떠냐? 표면 장력은 아까 그 바람 주머니 우리가 얘기한 것과 마찬가지로 이 물방울의 둘레, 둘레에 물방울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한 힘으로 작용하니까 이건 이 파이 알 시그마 이렇게 작용합니다. 따라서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뭘 볼 수 있냐? 반경이랄지 뭐 이런 것들을 알아낼 수 있겠죠. 또는 초과 압력도 알아낼 수 있고. 그래서 이 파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R equal P분의 이 시그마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 물방울의 반경은 그때 압력과 반비례 관계에 있다. 또는 초과 압력 P는 R분의 이 시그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물방울의 경우예요. 물방울은 밖의 표면만 공기와 물이 접하기 때문에 밖의 표면에서만 표면 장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어, 물방울을 얘기했는데, 지금 A가 이게 물방울이죠? 물방울이었는데, 요거 이제 B는 비눗방울이에요. 비눗방울과 물방울의 차이는 뭐냐면은, 비눗방울은 요 두께가 이렇게 이제 있다고 보죠. 비눗방울이 두께가 있다면은, 요, 이건 이제 비누예요. 내부의 공기, 여기에 이제 비눗물, 밖에도 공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비누, 비눗물이 접하는 게 밖의 공기와 안의 공기하고 접해요. 그러면 이 밖에도 표면 장력이 존재할 것이고 안쪽에도 표면 장력이 존재하겠죠. 그렇죠? 공기하고 그 액체가 접하는 면이 두 개니까. 이 차이가 바로 물방울과 공기방울의 차이예요. 따라서 물방울에서는 요게 이제 두 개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 비눗방울에 대해서 보죠.
비눗방울. 역시 비눗방울 역시 초과 압력하고 음, 이것이 만드는 힘하고 그 다음에 이 비눗방울 내의 표면 장력, 이것이 만드는 힘이 같은 점에서 이 반지름이 결정될 거예요. 그래서 이 반지름이 R이라고 한다면은 어, 압력은, 압력은 마찬가지로 이건 파이 R제곱 P가 돼요. 내부에 작용하는 압력이 P라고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내부 안에, 내부에 작용하는 압력 P는 요 비눗방울의 요 면에 작용할 테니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비눗방울 두께가 뭐 얇으니까 밖에 지름이나 안에 지름이나 같다고 어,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내부의 표면 장력은 뭐예요? 앞, 어, 안면, 바깥면 두 개죠. 그래서 두 개에 이 파이 R 시그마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건 사 파이 R 어, 시그마가 되겠죠. 사 파이 R 시그마. 따라서 R equal P분의 사 시그마 또는 P equal R분의 사 시그마가 돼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게 이제 표면 장력에 의해서 비눗방울이 만들어질 때 그 비눗방울의 크기, 그 다음에 압력, 표면 장력 서로 어떤 상관관계를 가지나 하는 것들을 어, 살펴본 문제입니다. 살펴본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봤으니까 우리 예제 문제로 들어가 봅시다. 예제 문제. 물방울 내부의 압력이 외부 압력보다 영 점 칠 영칠 킬로파스칼만큼 더 높다. 즉 P가 영 점 영칠 킬로파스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바로 이게 초과 압력이에요. 내부의 압력이 밖의 압력보다 이만큼 더 높다는 얘기예요. 이와 같은 압력을 유지하려면 물방울의 반경은 얼마나 되어야 되냐? 그때 물방울의 반경, 이걸 구하라. 물의 표면 장력이 얼마냐면 물의 표면 장력은 영 점 영칠 뉴턴 per 메타. Sorry.
이렇게 돼요. 자, 이거 물방울이라고 했습니다. 물방울. 자, 물방울의 경우니까, 어, 물방울에 이제 초과 압력이 만드는 힘, 그건 파이 R 제곱 P라고 했죠. 면에다가 수직인 방향의 압력 P 구하니까. 자, 이것이, 자, 이 표면 장력이 만드는 힘 이 파이 R 시그마 이렇게 되죠. 우리가 원하는, 구하는 게 R이에요. 그래서 R은 이건 P분의 이 시그마다. 어, P가 여기 영 점 영칠 킬로파스칼이니까 십의 삼 승 해주고 이 곱하기 영 점 영칠. 그러면, 어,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메타예요. 이게 반지름입니다. 즉 이 밀리미터만큼의 반지름을 가진, 아, 그런 물방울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예제는 비눗방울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기 이제 표면 장력 시그마가 칠 점 삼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뉴턴 메타 제곱 인 비누, 아, 메타 제곱, 쏘리, 메타인 비눗방울. 비눗방울의 반지름이 이 점 오 밀리미터다. R이 이 점 오 밀리미터 인 경우 비눗방울 내부의 압력은 얼마나 되냐? 내부의 압력 P를 구하라. 이런 얘기죠. 초과 압력을 구하라. 자, 비눗방울이니까 이거. 비눗방울의 경우는 예, 파이 R제곱 P equal 사 파이 R 시그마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요. 음, 이렇게 이제 표현되죠. 따라서 P를 구하면 P equal R분의 사 시그마다 그랬어요. R이 이 점 오 밀리미터, 이 점 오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사 곱하기 칠 점 삼오 곱하기 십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은 천, 아니, 백십칠 점 육 파스칼이 돼요. 요만큼의, 에, 압력이 있으면은, 어, 비눗방울이 저런 크기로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이번 시간 어, 여기까지 해서 수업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